이게 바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만 음식이에요. 이거는 계란이고, 얘는 죽수, 얘는 두부, 얘는 족발. 그리고 밥도 이렇게 나와요. 얘 시켰어요, 얘. 얘는 요거 brown sugar milk tea. 쫄깃쫄깃 맛있어요. 이란을 가기 위해서 대만 타오유엔 짠에서 슈린 먼저 갑니다. 그 다음에 슈린에서 로동? 로동이 이란에 있는 한 부분이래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티켓을 사는데 중간에 여기 슈린에서 갈아탄대요. 그래서 두 가지 티켓을 샀어요. 슈린 station.
好像这边番茄很有名的，都是番茄的。莲雾，莲雾吗？이거 진짜 맛있어요. 莲雾 추천.
台湾百大第21名。
来着，八宝，八宝冬粉，
冬粉，菠菜，鸭赏，
菠菜，오리고기, 这个呢？
黄瓜，麻酱面，
黄瓜，麻酱面。 아주 잘 먹겠어요. <laughs> Let's eat. 包心是哪个是包心？
包心
啊，不是一起的，一定放里面，然后吃。
等一下倒下去。
嗯，包心。Oh my god, looks so nice. 全部放吗？还是？
可以。
这是冰的还是热的？
这个是热的，这是冰的。
哦，OK。 자, 이거는 菠菜。这个是菠菜吗？
对对对。
这个呢，云丸是加什么面的？이거는 가지, 黄瓜。 이건 대만식 짜장면. 짜장면 对吗？
对，대만 짜장，油豆腐。
대만식 짜장면. 豆腐。嘿嘿嘿。